밤하늘을 가르는 굉음과 함께 백칠십이 킬로미터의 강속구가 포수 미트에 꽂혔다. 그 찰나의 순간 숨막히는 침묵이 야구장을 덮었다. 믿을 수 없는 숫자가 빛나고 있었다. 전광판에 새겨진 스코어는 이 대 삼. 구 회 말 투아웃, 만루. 타석에 들어선 파격의 불꽃 파이터즈의 루키 강민규는 칠십오 년 동안 무패 신화를 이어온 동화대 에이스 박선우의 혼이 담긴 공을 침착하게 골라냈다. 그리고 이어진 이 구째 박선우가 던진 변화구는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났다. 볼넷. 파이어볼러의 공이 허공을 갈랐고 그와 동시에 삼 루에 있던 주자가 홈을 밟았다. 삼 대 삼 동점. 이 순간 경기는 끝났다고 생각했던 모두의 예측을 뒤엎고 미스터리한 서막을 올렸다. 이 한 점이 단순한 동점이 아니라 역사의 흐름을 통째로 바꿔놓는 거대한 균열의 시작이었음을 그 누구도 짐작하지 못했다. 동화대의 홈구장이자 지난 칠십오 년간 승리만을 외치던 불패의 성지는 갑자기 차갑게 얼어붙었고 관중들의 함성은 경악으로 바뀌었다. 그날 밤의 야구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 전통의 견고한 성벽에 도전한 혁신의 불꽃이 어떻게 그 성벽을 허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화대 야구부가 창단된 이래 칠십오 년의 세월은 그들에게 단순히 시간이 아니었다. 살아있는 드라마였다. 그것은 철옹성 같은 승리의 유산이었다. 창단 첫 해부터 전국대회를 석권하며 명문 야구부의 반열에 오른 동화대는 지난 수십 년간 단 한 번도 왕좌를 내준 적이 없다. 그들의 야구는 마치 잘 짜여진 교향곡 같았다. 일 선발 에이스 박선우의 정교한 제구력과 압도적인 구위, 사 번 타자 김태호의 폭발적인 장타력, 그리고 빈틈없는 수비로 이어지는 그들의 플레이는 실수 없는 야구의 완벽한 표본으로 여겨졌다. 특히 올 시즌 그들의 행보는 가히 신화적이었다. 정규리그 전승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팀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칠, 팀 타율 영 점 삼이일이라는 압도적인 통계로 압도적인 전력을 과시했다. 이 수치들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동화대가 쌓아온 칠십오 년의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시스템의 결과물이었다. 그들의 훈련 방식, 선수 관리, 심지어는 경기 중 작전 지시까지 모든 것이 데이터와 전통에 기반하여 완벽하게 최적화되어 있었다. 이러한 완벽주의 덕분에 동화대는 승리 그 자체의 상징이 되었고 그들과 맞붙는 팀들은 경기에 앞서 이미 심리적인 패배를 경험하곤 했다. 분석가들은 동화대의 구십구 퍼센트 우세를 점쳤고 남은 일 퍼센트는 그저 변수라는 말로 치부되었다. 이번 결승전 역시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그 일 퍼센트의 변수가 역사상 가장 거대한 파동을 일으킬 줄은 아무도 몰랐다. 동화대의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하나의 불변의 진리로 여겨졌기 때문에 그들의 패배는 모두에게 충격적인 미스터리로 다가왔다. 반면 불꽃 파이터즈는 야구계의 이단아였다.
창단 삼 년차의 신생팀으로 그들의 야구는 동화대의 우아한 교향곡과는 정반대였다. 그들의 야구는 예측 불가능한 재즈에 가까웠다. 정석적인 훈련 대신 선수 개개인의 개성과 장점을 극대화하는 파격적인 방식을 채택했다. 동아대가 장타와 정교한 제구를 중시했다면 파이터즈는 무조건적인 달리기와 작은 연결을 통해 상대를 흔드는 데 집중했다. 그들의 타석은 단타와 번트, 그리고 희생플라이로 점철되어 있었다. 시즌 내내 그들은 비효율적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이는 그들의 전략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결과였다. 파이터즈의 감독인 이병호 감독은 한 인터뷰에서 우리의 목표는 상대방의 수비진을 끊임없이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다. 작은 균열을 만들고 그 균열을 통해 득점하는 것이 우리 야구의 핵심이다. 라고 말했다. 완벽한 수비란 없다. 실제로 그들은 시즌 동안 백이십 개의 번트를 성공시켰으며 도루 성공률은 팔십오 퍼센트에 달했다. 이러한 파격적인 전략은 동아대와 같은 전통의 강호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것이었다. 동아대의 완벽한 수비 시스템은 그들의 정교함 덕분에 완벽한 것이었지만 예측 불가능한 소규모 플레이에는 허점을 보였다. 결승전에서 파이터즈가 보여준 공격 방식은 동아대의 굳건한 수비진을 흔들기 시작했다. 동아대 선수들은 그들의 예상치 못한 공격 패턴에 당황했고 이 작은 당황이 결국 거대한 틈을 만들었다. 파이터즈의 파격적인 접근법은 단순한 도전이 아니라 동아대의 칠십오 년 전통이 미처 고려하지 못했던 새로운 야구의 가능성을 제시하는 것이었다. 경기의 결정적인 전환점은 구 회 말 동아대가 이 대 일로 앞선 상황에서 시작되었다. 타석에는 파이터즈의 팔 번 타자 박진수가 들어섰다. 일 사 만루. 그는 동아대의 에이스 박선우의 압도적인 구위에 두 번이나 삼진을 당한 바 있었다. 객관적인 전력으로 봤을 때 박진수의 역할은 병살타를 치거나 삼진으로 경기를 끝내는 것이었다. 모두가 그렇게 예상했고 박선우 역시 승리를 확신하며 직구 위주의 투구를 이어갔다. 하지만 그 순간 파이터즈의 이병호 감독은 아무도 예상치 못한 작전을 지시했다. 박진수에게 기습 스퀴즈 번트를 지시한 것이다. 박진수는 엉성한 자세로 번트를 시도했고 박선우의 강속구는 어처구니없게도 투수 마운드 바로 앞에 멈춰섰다. 박선우가 잠시 주춤하는 사이 삼 루 주자가 홈을 파고들었고 공을 잡은 박선우는 홈으로 공을 던졌지만 이미 주자는 홈플레이트를 밟은 후였다. 이 하나의 번트는 단순한 득점이 아니었다.
동점. 이것은 칠십오 년간 쌓아온 동화대의 완벽한 시스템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다. 박선우의 완벽한 제구력과 빠른 공을 믿었던 동화대는 기습적인 작은 플레이에 대한 대비가 전혀 되어있지 않았던 것이다. 이병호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우리는 상대방의 시스템을 존중하지만 그 시스템의 맹점을 노렸다. 가장 강한 곳이 가장 취약한 곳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다. 라고 말했다. 이 하나의 번트는 동화대의 불패 신화의 작은 균열을 냈고 그 균열은 순식간에 거대한 붕괴로 이어졌다. 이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 선수들의 심리적 깊이를 드러내는 드라마였다. 구 회 초까지 완벽한 투구를 이어가던 동화대의 에이스 박선우는 동점 번트 이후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의 얼굴에는 그동안 본 적 없는 당황함과 불안이 교차했다. 경기 전 인터뷰에서 이번 시즌은 그 어떤 때보다 승리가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그게 제게 가장 큰 압박감입니다. 라고 말했던 그의 심리적 부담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하자 통제 불능 상태에 이르렀다. 그의 구속은 눈에 띄게 줄었고 제구는 흔들렸다. 반면 불꽃 파이터즈의 선수들은 예상치 못한 동점에 환호하며 오히려 자신감을 얻었다. 만루 상황에서 번트를 성공시킨 박진수는 우리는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다만 어떤 방식으로 이길 것인가에 대한 고민만 있었다. 라고 고백하며 그들의 야구가 단순한 기술적 우위가 아닌 심리적 우위에서 비롯되었음을 증명했다. 특히 십일 회 연장전에서 끝내기 안타를 친 강민규는 타석에 들어서기 전 감독에게 선배들의 눈빛이 흔들리고 있어요. 이제 우리의 시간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한다. 이처럼 동화대의 선수들은 수십 년간 승리만을 해온 익숙함에 갇혀 있었고 파이터즈의 선수들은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유로움으로 무장하고 있었다. 이 경기는 야구 기술의 싸움이 아니라 승리의 중압감에 짓눌린 전통과 자유로운 도전을 갈망하는 파격 사이의 치열한 심리전이었다. 이 경기의 결과는 단지 야구계의 판도를 뒤집는 것을 넘어 전통과 혁신이라는 거대한 주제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다. 지난 칠십오 년간 동화대가 쌓아온 승리의 방정식은 더 이상 절대적인 진리가 아님이 증명되었다. 그들의 완벽한 시스템은 파이터즈의 예측 불가능한 작은 플레이 앞에서 무력화되었고, 이는 현대 스포츠가 단순한 피지컬이나 기술의 우위만으로 승리할 수 없음을 보여준다. 한 스포츠 평론가는 동화대는 자신들의 강점에 너무 도취되어 있었다. 그들은 상대방이 자신들의 시스템에 맞춰 움직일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파이터즈는 완전히 다른 규칙을 들고 나왔다. 이것은 마치 체스 명수가 바둑의 규칙으로 싸움을 거는 것과 같았다.
라고 비유했다. 이 경기 이후 많은 팀들이 파이터즈의 작은 야구를 연구하기 시작했으며 동화대 역시 칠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들의 전략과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이번 경기는 단순히 파이터즈의 우승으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며 과거의 영광에 갇힌 전통에 대한 냉혹한 경고이다. 이 경기의 미스터리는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야구 팬들 사이에서 회자될 것이며 동화대와 파이터즈의 이름은 단순한 라이벌이 아니라 야구의 역사를 새로운 방향으로 이끈 상징적인 존재로 기억될 것이다.